안녕하십니까. 조세전문변호사 고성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세대를 좁게 보려는 조세심판의 경향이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대가 우리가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이잖아요. 이거 왜 그러냐? 비과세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 세대가 도대체 뭐냐 라는 거죠. 제가 자꾸 말하지만 일 가구 일 주택이라고 말하는 거는 정치인도 그러고 입법 정치인 하는 사람들도 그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 가구 일 주택이라고 써요. 저한테 상담 오는 분의 거의 열 명 중에 아홉 분은 일 가구 일 주택이라고 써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세정현실에서 법률 용어가 아닌 용어들이 당연한 것처럼 되고 있다 이겁니다. 아닌 거를 아니다고 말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 가구 일 주택이, 그러면 일 가구 일 주택 비과세를 했는데 과세를 했어요. 처분청은 세대가 아니, 일 세대가 아니니까 과세를 했는데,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불복할 때 나는 일 가구입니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일 가구라는 개념을 법률 세법 어디에 봐도 없다니까요. 딱 유일하게 <laughs> 조세특례 제한법에 하나, 한 구절 딱 하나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이거하고 전혀 다른 거죠. 지금 이런 세정 현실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법령을 보지 않고 카드라 카드라 해가지고 아닌, 아닌 용어들을 열 명에서 아홉 명이 쓰면 그게 당연한 법령 용어인지 알고, 그리고 그게 세법에 있는 용어인지 알고 그렇게 당연하게 한다니까요. 그 이 주택 일 세대에 관한 세법을 개정하자고 하는 국회의원도 일가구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납세자들이 그렇게 고통받는 겁니다. 이 세대가 어떤 의미에서 나왔느냐? 비과세잖아요. 그러면 국세청 입장에서는, 국가 입장에서는 비과세를 해주는 게 좋겠어요? 안 해주는 게 좋겠어요? 비과세 당연히 안 해주죠. 증세를 하려면 감면 같은 거, 비과세 같은 거를 무조건 안 해주면은 증세가 되는 거예요, 저절로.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안 해주죠. 그러니까 국세청 세무공무원이라는 존재 자체는 누구를 구제해주고 막 이런 존재가 아니에요. 일단은 뭐든지 의심을 하고 부인을 하고 부정적으로 보려고 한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비과세, 감면, 이거 한번 엄격하게 봐야 되겠네. 그런데 엄격하게라고 해, 엄격하게 보라고 또 세법이 돼 있어요. 엄격하게 봐라. 그러니까 항상 의심하면서 봐라. 라는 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런 세법 규정을 자꾸 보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물이 들어요. 그 물이 뭐냐면은 아주 부정적으로 의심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된다 이거예요. 존재의 의식을 규정하게 돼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세무공무원 하다가 세무사가 되면은 당연히 일 세대가 당연히 맞다 그래요. 이쪽은 세무공무원 입장에서는 일 세대가 세대가 아니다. 세대가 아니니까 우리가 비과세 안 해준다. 세무사가 되면은 일 세대 맞다. 뭐 왜 아직 일 세대인데 그걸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재가 의식을 규정한다 이거. 이때 세무공무원 때는 세대가 아니다고 하다가 세무사로 나오면은 아, 일 세대가 맞다고 이러요. 동일한 사실관계를 가지고 그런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아파트가 있잖아요. 국민주택 아파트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애기가 방 하나가, 얘가 안방이 있고 여기가 또 방 하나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쪽에가 방이 있잖아요. 그러면 안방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쪽에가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그리고 이쪽 거실에 화장실이 또 하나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다. 거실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국민주택 서른두 평에 여기에서 몇 사람이 살 수 있느냐 이거예요. 몇 사람이. 근데 지금 이 사례에서는 아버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있고 딸이 있어요. 딸이 결혼을 해가지고 남편이 있어요. 남편이 있고 이쪽에가 이제 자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네 명이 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기를 아버지가 쓰고 이 방 두 개는 이쪽은 이제 그 부부가 쓰고 이쪽은 자가 쓴다 이거예요. 딸이 쓴다. 이렇게 충분히 쓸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버지가 일 주택자예요. 그리고 이 주택은 딸의 주택이다 이거예요. 딸의 주택. 아, 남편의 주택이다 이거예요. 남편이 일 주택이고 아버지도 일 주택이에요. 그런데 같은 남, 딸의 주택에서 아버지가 같이 동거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민등록부에 보면은, 주민등록부에 보면은 동일 세대로 나와요. 일단 동일 세대면 어떻게 되느냐. 국세청 입장에서 세무공무원은 <clears throat> 무슨 뭐 일 세대야, 일 세대가 아니구만, 뭐 이런 식으로 나가죠. 외관이 중요하니까. 그러면 아니 무슨 소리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생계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생계를 다르게 했다. 다르게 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세대의 개념이라는 거는, 가구 개념이라는 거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가구의 개념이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대의 개념이 도대체 뭐냐? 이게 이제 수많은 불복 사건을 통해 가지고 개념이 정립이 되는 거예요. 이 세대 개념이 뭐냐 하면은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 생계를 같이 하는. 이게 이 세대 개념이라는 거는 정의가 없다니까요. 소득세법에도. 정의가 없고 그냥 대법원에서 불복 사건을 통해 가지고 나오게 된 개념인데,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라는 게 이게 핵심이에요. 생계를 같이 해야 돼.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이 딸 내에는 서로가 생계를 같이 안 했다라는 거를 누가 주장을 해야 되냐면은 이 아버지가 일 주택을 양도를 해가지고 비과세를 받고자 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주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무공무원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믿을 수 없다, 증빙 없다, 뭐 이런 식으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비과세 안 해주는 것이 그렇게 쉬워요. 그러니까 비과세를 받는 사람이, 아쉬운 사람이 우물을 파야죠. 우물을 파야지. 그러니까 입증을 하는 거예요. 입증을 하는데 그것도 아, 사람마다 틀려요. 세무공무원도. 어, 세무공무원도 사람마다 틀려가지고 내 의심을 영으로 만들어라는 사람부터 해가지고 한 오십 대 오십, 아, 그 정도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고 또 이렇게 틀린다 이거예요. 사람마다 틀려요. 성향마다. 그러니까 세법이 틀린 게 아니고 사람이 틀리기 때문에 사람마다 틀려가지고 부정으로 보느냐 긍정으로 보느냐 거기에 달려있다 이거. 세법은 추상적으로만 적어놨다 이겁니다. 일 세대라는 개념만 적어놓고 이 일 세대의 개념이 정의가 뭐냐라는 것도 안 적어놨다 이거예요. 그냥 대법원 판례를 통해 가지고 생계를 같이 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은 납세자의 고통을 통해 가지고 개념이 나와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생계를 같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일 가구 일 주택이라는 말 가지고 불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은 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생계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니, 생계를 같이 하지 않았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되느냐. 생계를 달리했다, 달리했다는 증거, 증거를 어떤 식으로 되느냐, 이거 독립채산제다. 독립채산제로 서로가 같이 달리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아버지의 소득은 따로 있고 사위의 소득도 따로 있다. 그리고 사위하고 딸하고 이렇게 같이 벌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소득이 별개다. 서로가 별개다 이거죠. 그러면 별개면은 어떻게 저 생활비를 지출을 했느냐. 어? 생활비를. 그러면은 이쪽에서 뭐 가, 가령 이제 무슨 뭐, 어, 주거비 뭐, 뭐 이런 비용들이 있잖아요. 주거 비용으로, 주거 비용은 그러면 누가 냈느냐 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은 주거 비용을 낸 그 증거를 내봐라. 각자 했던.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내는 거예요. 내 이 안방에 렌탈, 정수기, 그, 저, 비데, 화장실에 비데 렌탈을 내가 내 비용으로 했고, 그 다음에 공기정화기, 안방에 내 방에 공기정화기 비용을 내가 냈고, 그 다음에, 어, 저기, 어, 케이블 티비를 내 안방에 따로 있다. 케이블 티비 사용료도 내가 따로따로 냈다. 음? 그리고 식비도 내 계좌에서 따로 나, 나갔다. 그러면 이, 이 자식들의 주거비는 애들 키우고 뭐 이런 비용은 자기들 계좌에서 나갔다 라는 거예요. 자기들 계좌에서. 음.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리고 내가 월세를 주고 살았다. 예? 사위한테 월세를 줬다. 월세가 이게 뭐 가령 이제 백만 원이면, 백만 원이면 처음에 오십만 원 주다가 그 다음에 나중에는 이제 이십만 원 줬는데, 나머지 왜 그러냐면 도시가스 사용료하고 도시가스 사용료하고 그 다음에 이런, 어, 뭡니까? 도시가스 사용료, 관리비, 아파트 관리비, 관리비, 그 다음에 정수기 사용료 이런 거를 내가 대줬기 때문에 내가 월세는 그만큼 깎, 깎아줬, 깎아서 지급해 줬다. 이게 다 내 계좌에 있다. 이거 지급 내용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생활 공간은 내가 안방 썼고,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 따로 있다. 그러니까 이쪽은 거실 화장실 쓰고 그 별도 방을, 별도 다른 방은 방 두 개를 썼다. 그러니까 생활이 공간이, 생활 공간이 독립돼 있다. 그러니까 같은 아파트여도 따로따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분명히 있다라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리고 이제 카드비를 봐라. 내 카드 내역, 신용카드 내역. 어, 국세청 당신들은 이게 신용카드 내역 금방 금방 볼 수 있잖아. 내 카드 내역 봐라. 응? 카드 내역하고 이쪽에서 자식들 카드 내용하고 틀리지 않느냐, 분명히. 응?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리고 나는 어, 내 소득이 퇴직금 소득도 있고 연금으로 받는 안정적으로 살고 있다. 내가 자식한테 기대서 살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러면 이 정도면은, 아유, 그러면 이 정도면은 그 생활 공간도 분리가 됐고 생계를 좀 달리 했을 수도 있겠네요 하면서, 그러면 일 세대가 맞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안 해준다니까요. 일단은. 왜? 사이의 소득을 보니까 우리 전산자료 때려, 때려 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생활비용이 우리가 이제 중위권 소득으로 보면은 가령 이제 이게 뭐 이백만 원이 든다. 그런데 우리한테 세금 낸 이런 것들이 보면 월 이백만 원으로 이렇게 계산될 정도고 연소득이 아니더라 라는 식이고, 그리고 에, 생활 공간을 월세를 뭐 줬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 아버지 계좌에서 오십만 원 나간 거 확인된다. 이십만 원 나간 거 확인된다. 그런데 이게 월세로 나갔다는 증거가 없지 않느냐. 월세 계약서 내놔봐라. 월세 계약서 안 적었지 않냐. 음? 그러니까 어, 재 뿌리고 뭐든지 부인하고 이런 데는 뭐 너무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세무공무원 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부정만 하면 돼. 일단은 뭐 내 의심을 내가 하여가지고 내 의심을 영으로 안 만들었네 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그러니까 과세 근거는 많아요. 그리고 무슨 아파트에서 뭐, 뭐 방이 틀려가지고 생활공간, 아파트 자체가 무슨 놈 뭐 이렇게 같이 독립해서 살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아닌데 뭐 네모난 데에다가 방만 이렇게 어, 만들어 놓은 건데 어떻게 해서 하느냐. 주방은 그러면은 뭐 따로 있느냐. 주방은 거실 주방 같이 썼다. 그러니까 생활 공간이 독립되지 않았지 않느냐 라는 식으로 이제 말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세대가 일 세대 일 주택에서 생계를 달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동일 주민등록부에 있고, 그래서 일 세대를 일 세대다, 같은 세대다 라고 보고, 어, 일 세대, 그러니까 동일 세대니까 동일 세대다 이거예요. 동일 세대의 이주택자다 이거예요. 이주택자. 이주택자가 되니까 우리가 중과하겠다.
음, 아버지가 판 주택에 대해서 우리가 중과하겠다. 그리고 장특공 배제하겠다. 라는 식으로 나오니까 비과세 받을 줄 알고 팔았는데 나중에 세금만 잔뜩 나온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불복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근데 왜 이렇게 위태위태하게 경계선에 있는데도 어, 비과세 받 신고를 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뭔가가 급한 일이 있었겠죠. 돈이 필요했든지. 그러니까 이 주택을 팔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거를 아예 보수적으로 한다면은 국세청하고 부딪히지 않으려고 한다면은 잠깐 내가 이제 다른 데 나가가지고 아버지가 오피스텔을 얻더라도 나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팔려고 했을 건데, 예? 팔려고 했을 건데 왜 이렇게 했을까? 그러면은 나름대로 특별한 사정이 있죠. 경제 활동하다 보면은 뭐든지 돈이 필요하고 뭔가가 급한 사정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득불 양도를 했는데 당연히 일 세대, 동일 세대라고 인정을 해버리니까 이주택자가 돼버렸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세대 개념이 애당초 이런, 국세청은요 자꾸 이렇게 넓혀서 보려고 그래요. 세대 개념을 이렇게 좁게 보면요, 그럼 뭐 가령 이제 어 부, 뭐 자, 사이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세대를 이렇게 좁게 보면은 지금 이게 삼 주택에 안 걸리잖아요. 일 주택만 걸리는데 세대 개념을 이렇게 넓혀버리면은 삼 주택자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국세청은 무조건 세대 개념을 넓혀야 되는 거예요. 넓혀가지고 동일 세대로 만들어버려야 다주택자를 만들어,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청구 납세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좁혀야만이, 예? 다주택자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거예요. 이거는 넓히면 넓힐수록 비과세가 될 확률이 낮아지고, 좁히면 세대 개념을 좁히면 좁힐수록 비과세 될 확률이 높아지고, 이 싸움이죠. 이 싸움이다. 그런데 이제 불복을 했어요. 불복을 했는데 이상하게 조세심판원이, 조세심판원 경향을 이렇게 요즘 보니까 세대 개념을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국세청은 이렇게 넓히려고 하는 거를 좁히더라 이거죠. 좁히더라. 아, 국세, 조세심판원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그, 어, 보고 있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동일 세대가 아니다. 음? 독립된 세대다 이거예요. 독립된 세대다. 독립된, 이게 심판원이고 이게 처분청이면은, 처분청 과세처분이면은 이거는 이제 심판원 결정이 이렇게 나오더라 이겁니다. 음.
이렇게 해서 아, 과세 처분이 잘못됐다. 비과세 해줘라. 비과세 거부한 거를 비과세 해줘라 라는 식으로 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와 유사한 사례들 같은 경우는 만일 비과세를 신고를 했는데 거부를 당했다. 고지를 받았다. 하면은 불복하시면은 될 것이다. 심판원에서 긍정적으로 가고, 물론 이제 case by case죠. 사실관계가 다 동일하지는 않지만 분명한 거는 이렇게 좁게 보고 있는 거는 사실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아파트에서 살더라도 이런 식으로 각자 계좌라든지 생활비를 각자 지출했다. 생활 공간이 구분되어서 했다. 그리고 어, 소득이 각자가 있다 라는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을 해서 불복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또 이런 심판원 결정 사례를 보시고 세무공무원들도 전향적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된다. 그렇게 해서 무의미한 불복이 양산되는 경우는 미리미리 차단을 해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원이 그래도 이렇게 자꾸 걸러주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가령 이게 주택에 관해서 지금 주택 강풍이 한번 쫙 지나가고 나가지고 막 이제 세법이 어느 정도 정착이 이제 굳어지니까 집단 지성에 의해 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알 사람들은 다 자기 거는 알게 됐다 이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사건이 생기는 이유가 뭐냐? 지금부터 이제 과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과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택에 관해서 혹여나 저한테 상담을 받았던 분들 중에서 무슨 사후관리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그거는 질문지를 따로 제 메일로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